안녕하세요, 캐럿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롭게 입덕한 캐릭터 잔뜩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캐릭터들을 보고 제가 새롭게 입덕한 캐릭터가 무엇인지 맞춰보시겠어요? 1번 힌트 올루, 2번 힌트 케로피, 3번 힌트 레니니, 4번 힌트 턱시도쌤. 맞추신 분도 계실 것 같고 못 맞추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이번에 새롭게 입덕한 캐릭터는 짜잔! 스밋코구라시 펭귄입니다. 펭귄을 입덕하고 싶은데 마침 중고 플랫폼에서 펭귄을 잔뜩 판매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렇게 잔뜩 사봤어요. 먼저 서비스로 받은 동물 후드 키홀더 펭귄입니다. 이렇게 얼룩고양이 옷을 입고 있어요. 사실 저는 스밋코구라시 중에서는 타피오카나 아지후라이노 시포 이렇게 둘을 좋아했었거든요. 저는 제가 펭귄을 좋아하게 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이 옹졸한 입에 너무 반해버렸지 뭐예요? 그리고 뭔가 겨울이 되면 붕어빵이 먹고 싶어지는 것처럼 여름이 되면 연두연두한 색감에 제가 좀 끌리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농구 타피오카 키링입니다. 이렇게 뒤에도 농구 프린트가 들어가 있어요. 발 진짜 앙증맞아요. 그죠? 펭귄에 입덕했는데 마침 펭귄이 맡은 스포츠가 농구다? 그러면 안 살 수가 없잖아요. 제가 또 구기 종목 중에서 농구 관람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목구비가 단순해서 그런지 같은 펭귄인데도 표정이 약간 달라 보이는 것 같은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다음은 해적 펭귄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약간 댕청한 이목구비에 이렇게 안대를 쓴 언밸런스함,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트라이프 무늬 두건 쓴 것도 왠지 너무 귀엽고, 요 사이즈 인형들은 발에도 이렇게 솜이 들어가 있어서 발이 특히 더 귀엽습니다. 안대 밑에도 눈이 있긴 있고요. 색감이 진짜 너무 예뻐요. 다음은 아이스크림 테마의 펭귄이에요. 아이스크림 판매하는 그런 복장을 입고 있고요. 펭귄의 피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선캡 같이 착장한 것도 너무 귀여워요. 아니 분명히 똑같은 이목구비인데 은근히 달라 보이는 그 매력 아세요, 여러분? 굉장히 기분 좋은 메론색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은 단종되었나 모르겠는데 배스킨라빈스의 머스크메론이라는 맛의 아이스크림이 있었거든요. 딱 그 아이스크림을 연상시키는 그런 컬러예요. 다음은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를 대두 시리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크고 몸이 작은 이렇게 시로쿠마 참을 달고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모티브 중 하나인 리본을 목에 메고 있어요.
이렇게 뭔가 펭귄이 가지고 노는 펭귄의 애착 인형 같은 느낌인가요? 뭔가 이 모습이 좀 더 펭귄에 가까운 느낌? 팔도 왠지 날개처럼 느껴지고요. 그리고 얘는 눈이 이렇게 좀 동그랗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좀 더 순딩순딩한 느낌입니다. 다른 친구들보다 긴 털로 되어 있어가지고 보들보들하고 촉감은 이 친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메나미조조 사장님이 초코에그 선물로 주셨었는데 펭귄과 저의 인연은 이때부터 사실 시작되었던 건가 봐요. 이때도 꽤나 귀엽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이렇게 펭귄에게 입덕해본 후기였어요. 왠지 이번 여름 이 연두색 친구들을 많이 많이 증식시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